네, 반갑습니다. 아, 갑인년하고 그 을묘년이 하루 사이에 올라가야 되는데, 어, 주말이 끼어서 좀 늦었습니다. 자, 을묘년 시작하겠습니다. 을묘년 천육백칠십오 년, 어, 앞에 해에 그 현종이 죽는 그 갑인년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이 을묘, 을묘에는 좀 구체적인 뭐 사실들이 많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숙종이 일단 즉위를 했습니다. 숙종이 그 뭐 갑인외송 여파로 난민들이 자리를 잡았지만은 여하튼 어, 어린 나이에 즉위를 했기 때문에 서인들이 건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에, 한국 고대사 연구에 있어서 어, 약간 이단서라고 할 수 있지만 어, 규원사가 저술되었습니다. 어, 부계자가 저술했습니다. 그리고 영국은 벌써 이때 그리니치 천문대가 건립되었습니다. 어, 상당히 앞서가고 있었죠. 그러니까 영국은 벌써 뉴턴이나 그 세포를 발견한 뭐 힉스 이런 사람들이 벌써 활약을 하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천문학도 물론 앞서가고 있었고요. 어, 영국의 식민지 미국은 사정이 어땠느냐 하면은 그 당시에 필립 왕의 전쟁이 발생합니다. 어, 여기는 플리머스 식민지, 로드 아일랜드 식민지, 매사추세츠만 식민지, 코네티컷 식민지가 연합하여 인디언 부족인 어, 내리겐센족이 차지하고 있던 그레이트 스웸프 요새를 공격하게 됩니다. 뭐 이걸 생각해 본다면은 원래 북미는 신대륙이 아니죠. 인디언들이 거주하고 있는 엄연한 구대륙이죠. 그런데 어, 유럽인들이 신대륙으로 마치 미지의 세계처럼 묘사를 하는데 그냥, 그냥 침입한 겁니다. 그리고 어, 천육백칠십오 년이 핵심이니까 천육백칠십오 년에 육십 년 전은 천육백이십오 년입니다. 그래서 천육백십오 년이죠. <laughs> 죄송합니다. 천육백십오 년. 인조반정이 일어나기 팔 년 전인데 이때 그 신경희의 옥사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때 인조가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어, 북인 정권을 몰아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이제 왕을 꿈꾸게 됩니다. 어쨌든 서인들이 이 삼백육십 년의 그, 그걸로 봤을 때, 어, 숙종이 즉위하면서 살아남았고 신경희의 옥대도 살아남아서 후위를 도모하게 됩니다. 다음 삼백육십 년 넘어가겠습니다. 자, 천삼백십오 년입니다. 천삼백십오 년은 여전히 앞에 해의 영향도 있고, 어, 굉장히 추웠습니다. 그래서 천삼백십오 년에서 천삼백십칠 년 사이에 대기근이 발생합니다. 특히 북유럽의 피해가 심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 이게 추우니까 사람들이 웅크리고 밖으로 안 오겠죠. 그리고 옷을 껴입고 그 목욕 등 위생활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나중에 흑사병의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후라는 것이 정말로 그 인간의 문명과 굉장히 관련이 큽니다. 그리고 이때는, 어, 일본은 무사정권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 천황의 존재는 미미했죠. 그래서, 어, 그러나가 아니고 <laughs> 천황의 존재는 희미했습니다. 그러나 한 유일한 예외가 발생하였는데 고다이고 천황이 천삼백십오 년에 왕정 복고를 결행하게 됩니다. 그 이것 외에는 그러니까 약간 을묘는 일본 그, 그 기원하고도 관련이 많습니다. 내가 다음에 나오겠지만 을묘해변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때 천황이 한번 이렇게 힘을 세웠다는 겁니다. 자, 이것도 육십 년 전에 한번 볼까요? 이거 육십 년 전은 계산을 하면은 아, 천이백오십오 년이죠. 아니다. 맞나요? 천이백오십오 년입니다. 천이백오십오 년은 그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하면은 그 이성계의 조상께서 <laughs> 다루가치가 되는 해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이시 조선이라고 저 일본들이 많이 폄하를 하죠.
어, 여하튼 그 북방계가 그 전혀 한, 그러니까 한반도가 유일 민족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조금 어폐가 있습니다. 그래서 북방민족인 아, 그런 계열에 대해서도 우리가 개방적으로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고조선 때, 고구려 때 전부 다 이웃하여 살았습니다. 이웃했을 뿐만 아니라 서로 이게 뭐 결혼도 하고 이렇게 교류가 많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그걸 뭐 터부시 한다는 것은 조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가까운 이웃, 물론 적대관계죠. 그러나 엄연히 어, 혈연적으로는, 가, 혈연적으로는 가깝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자, 이제 삼백육십 년 더 넘어가겠습니다. 자, 구백오십오 년입니다. 구백오십오 년은 독일의 왕 오토 일 세입니다. 그러니까, 어, 서양은 이 구백오십오 년, 그러니까 중국이 그 오 대 십국이 끝나고 송나라가 성립될 무렵에 아, 비로소 그 왕권이 바로 서죠. 물론 이제 서프랑크가 아, 왕이 있었지만은 이게 삼국으로 분리되면서 희미한 존재가 되었는데, 가장 먼저 왕권을 확립한 사람은 동프랑크의 오토 대제거든요. 그래서 오토 대제가 이때 군대를 모아서, 어, 헝가리라고 할 수 있는 마자르, 마자르족을 몰아냅니다. 우리나라는 어땠겠습니까? 우리나라는 강종 때죠. 강종이 내가 균여대사의 그 성향의 사상을 받아들였고, 어, 구백오십삼 년과 구백오십오 년에는 오 대 십국인 그 후주로부터 책봉을 받게 됩니다. 이때 두 번째 책봉 때 그 후주 사신 중에 후주 사신이 설운우인데, 설운우를 따라온 그 쌍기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쌍기가, 어, 고려에 귀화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잘 아시겠지만은 노비안검법, 과거제도, 어, 그리고 백관들이 그 공복을 제정하는데 많은 뒷받침을 하게 됩니다. 어, 여기도 뭐 육십 년 전 한번 볼까요? 육십 년 전은 구백오십오 년에 육십 년 전은 한 팔백구십오 년쯤 되겠죠. 그때는 그 서양은 그, 그 마자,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마자르족의 국가인 헝가리 대공국이 건국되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경우에는 그 뭐 아주 혼란한 시대죠. 팔백구십오 년이면은 항소의 난이 일어나고 얼마 안 됐는데, 하여튼 뭐 그 고대 십국 중에 한 사람인 후한이 있는데, 후한의 그 초대 황제가 태어나는 해입니다. 아주 그러니까 혼란스러운 상황에 태어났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어, 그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왕건이, 어, 궁의 영양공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왕건이, 어, 실력을 키워서 나중에 자기가 다 자리를 잡게 되죠. 자, 삼백육십 년 전 더 넘어갑니다. 자, 오백구십오 년입니다. 오백구십오 년. 자, 오백구십오 년 하면은 이제 삼국, 어, 고구려, 어, 백제 신라는, 어, 문화가 굉장히 이제 불교 문화를 꽃피웠을 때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각 삼국이 이게 성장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서로 전쟁을 어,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전에도 전쟁은 했지만은, 어, 이 시점 이후부터는 굉장히 큰 전쟁이 됩니다. 그래서 아주 전략적인 게 중요했고요. 오백구십오 년은 그 가야 출신인 그 김유신이 탄생하게 됩니다. 나중에 이 사람이 그 신라를 도와서 삼국을 통일하는 데 많은 어, 업적을 남기죠. 그리고 이때 그 고구려에서는 그 승려 혜자가 그 일본의 그 황제에게 불교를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불, 일본의 경우는 이때까지도 그 불교가 옳게 자리, 뭐 자리는 잡았지만은 정확한 지식이 없었던 거죠. 그리고 그 이제 오백구십오 년쯤 되면은 이슬람 문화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슬람은 그 이란계인 그 페르시아 민족에 철저하게 이게 억압받고 있었거든요. 단 한 번도 어, 자기들이 단합을 해서 대항하지 못했는데, 그 나중에 이제 이슬람교를 세우는 그 무하마드가 그 정직하고 성실합니다. 그래서 아주 부자인 그 하디지가, 하디자죠. 하디자가 구원을 하게 되고, 그 이때 이제 그 결혼을 하게 되죠. 이때 무하마드의 나이는 스물다섯 살이고 하디자는 사십 세 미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조금 좀 좋은 말은 아닌데, 그러니까 나이 많은 여자와 젊은 남자의 그 교합이 서로에게 이득이 많이 됩니다. 근데 세상은 뭐 이득만으로는 살 수 없죠. 자, 그래서 또 삼백육십 년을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삼백육십 년을 넘어가면은 이백삼십오 년입니다. 자, 이백삼십오 년.
아, 이때 이제 로마가 이제 한참 그 마지막 그 혼란기에 들어, 접어듭니다. 그 황제 이름은 알렉산드르 세베루스 황제 시절인데, 어, 마르켈루스 극장은 완전히 폐지되었고요. 어, 이때부터 그 군인 황제 시대가 시작되는데 약 한 오십 년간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정치 혼란이 극에 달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우리 한, 한반도 그 이때 고구려는 동천왕이 어, 계실 때입니다. 동천왕이 계실 때는 그 이제 그 여기는 이제 중국은 위진 그, 그 삼국 삼국 시대죠. 삼국 시대인데 위와 접하고 있었지만은 양자강 아래에 있는 그 오나라의 송건과 그 해양을 통해서 교섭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하여튼 기원전 한 그 삼십일 년부터 삼십일 년부터 서기 이백삼십오 년 호때까지가 로마의 마지막 전성기입니다. 그 을묘년을 어, 기점으로 완전히 기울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백삼십오 년에서 이제 꽤 지나면은 이제 그 로마에서 비잔티움으로 그 중심이 이동돼 버립니다. 어, 그래서 그 한 시대가, 그러니까 한 국가가 오래 지속하기 위해서는 그 중심 지역이 변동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곳에서 삼백육십 년 이상 번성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다시 삼백육십 년 넘어갑니다. 어, 다시 삼백육십 년을 넘어가면 이제 기원전 백이십육 년입니다. 기원전 백이십육 년은 아, 가이우스 그라쿠스가 어, 재무관에 취임합니다. 나중에 이 그라쿠스 형제들이 많은 그 개혁 법안을 만들죠. 그리고 이때 동양에서는 장건이 그 이제 흉노를 물리치기 위해서 그 서역으로 가죠. 근데 가는 도중에 그 티베트 쪽에게 붙잡혀서 일 년 동안 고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을묘년에 백이십육 년에 비로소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요 앞전에 말씀드렸던 그, 그 우리 고조선 옆에 예는 얘가 있었는데 그때 이십팔만 호가 그 한나라에 통항했거든요. 그 이게 그 통항한 그 행정구역을 창해군이라고 했는데, 아, 이때 폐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보다 삼백육십 년이 더 넘어가면은 이제 그 사-, 이제 기원전 사백팔십육 년인데요. 이때는 그 세계의 나라들이 그래 많지 않습니다. 어, 물론 뭐 우리나라가 있었다고 말할 수 있는데, 에, 사적은 없고요. 그 일단 뭐 서구에 보면은 페르시아 제국이 한창 그 번창하고 있을 때입니다. 근데 이때 다리우스 일 세가 아, 죽고, 어, 크세르크세스 일 세가 즉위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동양으로 넘어오기 전에 중간에, 에, 석가모니가 인도에서, 아, 불멸하였고 제자들이 그 각국으로 나눠 그 포교 활동을 그 했습니다. 그래서 세다곤 파고다의 탑이 건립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석가가 열반하면서, 어, 인간들이 그 좀 사고력을 높일 수 있는 뭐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